2등분하고 이 넓이도 2등분 하려고 그러면, 자, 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 하려면 어디를 지나면 되냐면은 얘하고 이렇게 대각선 그었을 때 가운데 점을 지나면 이렇게 지나도 이게 2등분이 돼, 넓이가. 알았지? 이렇게 지나도 2등분. 어떻게 지나든지 여기를 지나면 2등분이 된다 이거야. 자, 그럼 이 점의 좌표만 알아내면 돼. 이 점의 좌표가 얼마야? 여기가 1이고, 아, 여기가 얼마지? 2지. 여기가 2고 6이야. 그러면 2하고 6의 가운데는 얼마겠어? 2하고 6 더해서 2로 나누니까 여기 4겠지, 그지? 그리고 여기 얼마지? 2야. 그리고 여기 얼마야? 4야. 그럼 가운데 얼마야? 얘네 둘 더하면 6인데 그걸 2로 나누니까 여기 3이네. 그럼 이렇게 가면은 이 점의 좌표가 얼마란 얘기야? 4,3이다 이런 얘기지, 그지? 4,3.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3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1이고 여기도 마이너스 3이야. 그럼 여기도 중간이 있을 거 아니니? 여기 가운데가 이 점이 얼마겠어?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도 마이너스 2겠지. 아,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야. 그지? 그럼 이 넓이도 2등분하고 2등분 하려면 이 점하고 이 점을 동시에 지나가면 이렇게 지나가면 되는 거야. 그럼 어차피 이 넓이도 2등분 되는 거고, 그지? 이 넓이도 2등분 되는 거야. 그러면 다시 말해서 그 직선은 얘하고 4,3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이 되겠지, 그지? 그럼 기울기만 구하면 되겠네. 기울기 어떻게 구해? X에서 x 빼고 y에서 y 빼면 되겠지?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5니까 6분의 5야. 그러면 직선의 식은 6분의 5를 쓰고 이 점을 지난다. X 빼기 4 더하기 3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래서 y는 6분의 5x 빼기 6분의 20, 5, 4, 20 더하기 3은 6분의 18 이렇게 되겠네. 그지? 아, 그래서 6분의 5x 빼기 6분의 얼마야? 2가 되겠지? 이거 해주면 3분의 1이지? 네, 바꿔서 3분의 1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